인간의 존재가 보여주는 어떤 가벼움과 무거움, 그리고 영혼을 중시하는 태도와 육체에 집착하는 태도 등등에 대해서 아주 복잡하게 논하고 있습니다. 이 소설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자 했는지는 간단하게 정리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번에 읽으면서 적어도 두 가지는 분명하다고 여겨졌는데요. 사비나는 토마시의 에로틱한 친구 중에 한 명으로 화가입니다. 그녀는 토마시와는 또 다른 의미에서 자유를 추구하고 존재론적인 가벼움을 추구하는 사람인데요. 그녀에게 이처럼 자유감각을 불러일으키게 한 요소는 두 가지입니다. 바로 아버지와 공산주의입니다. 아버지는 완고하고 청교도적인 시골 사람으로 열네 살 때 그녀가 동갑내기와 사랑에 빠지자 그녀가 집 밖을 나가지 못하도록 외출을 금지했습니다. 또 그녀는 이후에 미술대학에 진학하게 되는데 그 당시 공산주의에서는 이른바 사회주의 리얼리즘이라고 해서 모든 것을 사실적으로 묘사하는 것에만 가치를 두고 그녀가 좋아했던 피카소와 같은 작품은 비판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그때부터 어떤 아버지와 공산주의와 같은 그러한 완고하고 절대적인 가치를 숭상하는 그러한 것들에 대한 배반을 꿈꾸고 늘 그것을 피하면서 살아왔는데요. 특히 사비나는 집단적으로 어떤 절대적인 가치, 무거움, 진지함을 추구하는 태도들을 키치라고 일컬으면서 그것에 대해서 반대합니다. 그처럼 어떠한 존재에 대해서 확고부동한 동의를 표현하는 이러한 태도는 그녀가 바라볼 때는 세상에 존재하는 똥들을 무시하는 태도인데요. 다시 말해서 똥이라는 것은 그것이 어떤 더러운 것일 수도 있고 어떤 흠집일 수도 있고 아니면 실수일 수도 있고 이러한 점들은 세상에 분명히 존재하지만 그러한 키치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들은 마치 그러한 것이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자신들이 주장하거나 믿는 어떤 절대적 가치와 그리고 숭고함, 그리고 진지함을 추구하기 때문이죠. 사비나의 관점을 대변하는 부분을 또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이 종교적 믿음이건 정치적 믿음이건 간에 모든 유럽인들의 믿음 이면에는 창세기의 첫 번째 장이 존재하며 이 세계는 마땅히 그래야만 한다는 모양으로 창조되었고 존재는 선한 것이며 따라서 아이를 가지는 것이 좋은 것이라는 생각이 거기에서 유래했다. 이러한 근본적 믿음을 존재에 대한 확고부동한 동의라고 부르도록 하자. 최근에도 책 속에서 똥이라는 단어가 점선으로 대체된 적이 있는데 그것은 윤리적 이유 때문만은 아니었다. 똥이 비윤리적이라고 주장할 수는 없는 노릇이 아닌가. 똥과의 불화는 형이상학적인 것이다. 똥을 누는 행위는 창조에 받아들이기 어려운 성질을 일상적으로 증명하는 것이다. 둘 중 하나를 택해야만 한다. 똥은 수락할 만한 것이라거나 그렇다면 화장실 문을 잠그고 들어앉지 말아야 한다. 또는 우리가 창조된 방식은 받아들여질 수 없는 것이라는 것 중에서.
그러므로 존재에 대한 확고부동한 동의가 미학적 이상으로 삼는 세계는 똥이 부정되고 마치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각자가 처신하는 세계라는 결론이 도출된다. 이러한 미학적 이상은 키치라고 불린다. 이것은 감상적이었던 십구 세기 중엽에 생겨나 그 이후 다른 모든 언어에 퍼졌던 독일어 단어다. 그러나 그 단어를 자주 사용함에 따라 그것이 지닌 원래의 형이상학적 가치가 지워졌는데, 말하자면 키치란 본질적으로 똥에 대한 절대적 부정이다. 문자적 의미나 상징적 의미에서 그렇다. 키치는 자신의 시야에서 인간 존재가 지닌 것 중 본질적으로 수락할 수 없는 모든 것을 배제한다. 여러 사조가 공존하고 그들의 영향력이 서로를 제한하고 무어하는 사회에서는 키치의 독재로부터 어느 정도 빠져나올 수 있다. 개인은 자신의 독창성을 보호할 수 있으며 예술가는 예기치 않은 작품을 창조할 수 있다. 그러나 정치 흐름 하나가 모든 권력을 쥐는 곳에서 사람들은 대변의 전체주의의 키치 왕국에 빠지게 된다. 내가 전체주의라고 표현한 까닭은 키치를 훼손하는 모든 것은 삶으로부터 추방당하기 때문이다. 모든 개인주의의 발현, 모든 부조화는 미소 짓는 연대감의 얼굴에 내뱉은 가래침이기 때문이다. 모든 회의주의, 사소한 세목에 대해 의심하기 시작하는 자는 마침내 있는 그대로의 삶 그 자체를 의심하기 마련이다. 아이러니, 키치의 왕국에서는 모든 것이 진지하게 간주되어야 하기 때문에. 뿐만 아니라 가족을 버린 어머니나 여자보다 남자를 좋아해서 교미하여 번식하여라라는 신성불가침한 슬로건을 위협하는 남자. 이런 관점에서 보면 소위 강제 수용소는 전체주의적인 키치가 자신의 오물을 버리는 정화조라고 할 수 있다. 마지막으로 프란츠는 결혼한 남자로 아주 명망있고 또 잘생기고 능력 있는 학자로 등장을 합니다. 프란츠는 사비나와 혼외 관계를 맺고 있죠. 그러나 그는 사비나와는 근본적으로 다른 사람인데요. 사비나의 관점에 따르자면 이 사람은 정치적인 키치를 추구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어떤 인류의 멋진 전진, 우리의 장애물을 뛰어넘는 우정이라든지 평등, 정의, 행복 같은 것을 추구하고 그것을 신뢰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태도를 이 책에서는 대장정이라고 일컫고 있죠. 그는 아내가 사비나를 무시하는 태도를 보이는 것을 발견하자마자 아내에게 이혼을 선언하고 자신이 사실은 사비나와 애인관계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그렇게 아내와 이혼하려고 하는데요. 그런데 그것을 알게 된 사비나는 오히려 구속이 싫기 때문에 프란츠를 떠나버리고 맙니다. 프란츠는 나중에 캄보디아가 공산주의자의 만행으로 대학살이 벌어지고 그 이후에 베트남 공산주의자의 지배 속에서 그 캄보디아 안에 있는 여러 환자들과 피해자들이 치료조차 받을 수 없는 상황에 대해서 서방의 지식인들이 그곳에 가서 어떤 인도주의적인 그런 외침을 하고 그리고 어떤 조치를 취하고자 행진을 하려고 할 때 거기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런데 프란츠는 우연히 들이닥친 강도에 의해서 결국 공격을 받게 되고요. 결국 프란츠는 나중에 스위스로 돌아와서 자기가 사랑하지 않는 아내 곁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 네 명의 이야기 속에서 우리가 느낄 수 있듯이 이 소설은 인간의 존재가 보여주는 어떤 가벼움과 무거움, 그리고 영혼을 중시하는 태도와 육체에 집착하는 태도, 또 우연히 반복되면서 어떻게 필연으로 여겨지고 운명으로 화하는지, 또 무거운 역사적인 장면 속에서 인간의 개인적인 실존은 얼마나 부유하고 또 황폐해지는지 등등에 대해서 아주 복잡하게 논하고 있습니다. 또 마지막에는 미국에 정착하는 사비나를 제외하고는 모든 세 사람이 갑작스럽게 닥친 사고로 허망하게 죽어버립니다. 밀란 쿤데라가 이 소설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자 했는지는 간단하게 정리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번에 읽으면서 적어도 두 가지는 분명하다고 여겨졌는데요. 첫 번째는 인간의 삶이란 단 한 번뿐이고 우리가 영원회귀의 사상처럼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반복하면서 혹은 다른 선택을 하면서 비교해 볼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쉽사리 판단하기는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로 인류가 지금까지 해온 어떤 정치적인 추구, 사랑, 가치에 대해서 인간이 많은 의미와 또 고귀함을 부여하고 있지만 사실상 인류는 실패에 대해서 인식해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그동안 인류가 해온 것에 대해서 결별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은 이 소설의 제일 마지막 장이 카레닌의 미소라는, 다시 말해서 카레닌이라는 테레자가 키우던 개가 죽음을 맞이하면서 테레자가 느끼는 이야기로 구성되어 있다는 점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부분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에서 이미 신은 인간에게 동물 위에 군림할 권한을 주었으나 그 권한이란 단지 빌려준 것에 불과하다고 설명될 수도 있다. 인간은 이 행성의 주인이 아니라 단지 경영인에 불과하고 어느 날엔가 경영 결산을 해야만 할 것이다. 데카르트는 한술 더 떴다. 그는 인간을 자연의 주인이자 소유자로 만들었다. 그리고 다름 아닌 그가 동물에게도 영혼이 있다는 것을 부정했다는 사실에는 필경 심오한 물리적 일관성이 있다. 인간은 소유자이자 주인인 반면 동물은 자동인형, 움직이는 기계, 즉 마시나 아니마타에 불과하다고 데카르트는 말한다. 동물이 신음소리를 낸다면 그것은 하소연이 아니라 작동 상태가 나쁜 장치의 삐걱거림에 불과한 것이다. 마차바퀴가 삐걱거리는 소리를 낸다면 그것은 마차가 아픈 것이 아니라 기름칠이 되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한다. 동물의 신음소리는 이런 식으로 해석되어야만 하고 실험실에서 산채로 조각나는 개 때문에 눈물을 흘려서는 안 된다.
테레자는 태평하게 무릎을 베고 누운 카레닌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그녀는 대충 이런 생각을 해보았다. 자기와 비슷한 대상에게 잘 대해준다는 것은 아무런 미덕도 아니다. 테레자는 다른 마을 사람들에게 정중하게 대할 수밖에 없었다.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거기에서 살 수 없었을 것이다. 그리고 심지어 토마시에 대해서는 어쩔 수 없이 사랑받는 여인으로 처신해야만 했다. 왜냐하면 그녀는 토마시를 필요로 했기 때문이다. 우리와 타인의 관계가 어디까지 우리 감정, 우리 사랑이나 비사랑, 우리 호의 혹은 증오의 결과인지, 또는 어디까지가 개인 간 역학관계에 의해 사전에 규정되었는지 정확하게 가늠할 수 없을 것이다. 인간의 참된 선의는 아무런 힘도 지니지 않은 사람들에 대해서만 순수하고 자유롭게 베풀어질 수 있다. 인류의 진정한 도덕적 실험, 가장 근본적 실험, 너무 심오한 차원에 자리 잡고 있어서 우리의 시선에서 벗어나는 그것은 우리에게 운명을 통째로 내맡긴 대상과의 관계에 있다. 동물들이다. 바로 이 부분에서 인간의 근본적 실패가 발생하며 이 실패는 너무도 근본적이라 다른 모든 실패도 이로부터 비롯된다. 내 눈앞에는 여전히 나무 둥치에 앉아 카레닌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인류의 실패에 대해 생각하는 테레자가 있다. 이와 동시에 또 다른 이미지가 눈앞에 떠올랐다. 토리노의 한 호텔에서 나오는 니체. 그는 말과 그 말을 채찍으로 때리는 마부를 보았다. 니체는 말에게 다가가 마부가 보는 앞에서 말의 목을 껴안더니 울음을 터뜨렸다. 그 일은 천팔백팔십구 년에 있었고 니체도 이미 인간들로부터 멀어졌다. 달리 말해 그의 정신질환이 발병한 것이 정확하게 그 순간이었다. 그런데 내 생각에는 바로 그 점이 그의 행동에 심오한 의미를 부여한다. 니체는 말에게 다가가 데카르트를 용서해달라고 빌었던 것이다. 그의 광기, 즉 인류와의 결별은 그가 말을 위해 울었던 그 순간 시작되었다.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니체가 바로 그런 니체이며 마찬가지로 내가 사랑하는 테레자는 죽을 병에 걸린 개의 머리를 무릎에 얹고 쓰다듬는 테레자다. 나는 나란히 선 두 사람의 모습을 본다. 이들 두 사람은 인류, 자연의 주인이자 소유자가 행진을 계속하는 길로부터 벗어나 있다. 네, 난해하지만 어, 여러 가지 다른 가치 판단과 삶을 선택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인생을 만들어갈 수 있는지를 또 생각해 볼 수 있게 해주는 소설입니다. 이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은 어, 어떤 한 가지 해석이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보다 여러분들의 관점 속에서 이 책에 등장하는 여러 등장인물들과 또 여러 사상적 자원을 통해서 한번 스스로의 생각과 삶을 점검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네, 오늘은 밀란 쿤데라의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에 대해서 소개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